뭐 있는가 봅시다. 냉장고에 뭐가 있나? 붉은 대게 다리살. 붉은 대게 다리살. 이걸 오늘 볶음밥을 해보겠습니다. 볶음밥. 다 못 보니까 싹 쓸어야 돼. 톱 있나? 톱 있었겠는데. 비닐이 자르는 톱. 잘리겠나 이거. 일단은 해봅시다. 일단. 그리고 햇반 하나 챙기고. 아, 땀이 끓여 먹까. 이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아, 이건 넣어갖고 한번 볶아볼까? 너구리 넣어갖고 한번 해봅시다. 너구리 스프 넣고 붉은 대게살 다리살 넣고 볶음밥 만들어 보기. 봅시다. 일단 물이 많아갖고 렌즈에 넣어 녹입시다. 녹여갖고 물기를 좀 빼야 됩니다. 무엇이 이 쏘는 것 같네. 물밖에 없는 것 같네. 온전신 물이다 이거. 돌아다니는 양파도 썰어 넣고. 칼질 못합니다. 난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우씨, 씨하면 안 되는데 요리에 씨가 들어가면 요리에 이 힘이 들어가면 안 좋은 기가. 맛있게 맛있게 해야 됩니다. 맛있게. 이야, 녹이니까 물이 엄청 많이 나오네. 물이 너무 많네. 일단 물기를 쫙 짜내야 되는데 못 짜내지. 열이 받았나 봅시다. 이제 기름을 치면 되겠다. 기름을 치고 기름을 치고 양파를 먼저 볶아봅시다. 양파. 뭐 재료 없습니다. 재료 이게밖에 없으니까. 이야, 소리 좋다. 햇반을 또 2분 30초 돌립시다. 계란도 하나 같이 넣어 볶아봅시다. 계란. 타이밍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보자. 계란하고 왠지 좀 잘못된 듯한 느낌이 드는데 다 둘러봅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안 되는 거 보여주려고 계란을 아이씨 잘못 건졌는데 뒤에 넣어야 되나? 게살을 국자로 싹 긁어냅시다. 물기가 없어야 돼요. 이거는 확실할 것 같아. 물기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래도 게살 많이 들었네. 그리고 중국집에 게살 볶음밥 시키면 이만큼도 안 들어있는데 또 이거하고 또 우동 국물도 끓이고 딱이네 딱. 일단은 양파 볶은 거를 이리 옮깁시다. 이제 밥 볶아야 되니까. 요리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알았다, 알았다, 꺼낼게. 알았다. 밥 꺼내랍니다. 햇반. 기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햇반을 볶읍시다. 흰밥이 아니고 잡곡밥이죠. 잡곡밥을 먼저 볶고.
기름 싹 먹어버리네. 여기다가 라면 스프 넣고, 너구리 라면 스프, 라면 스프 비빔밥. 어떤 맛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지금. 냄새는 좋다. 아까 저 게살 볶은 거하고 넣어봅시다. 이야, 이야, 중화요리 멋지네, 이거. 이게 2만원짜리다, 2만원짜리. 중국이란다. 중국 식당 가. 아, 발음이 중국 식당이라 해야 되나? 중국 짜장집이라 해야 되나? 중화요리의 진수입니다, 이거. 게살 볶음밥. 일단 맛을 한번 보자. 싱거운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을. 간을 꼭 봐야 돼요. 몹쓸 맛은 아니네. 이거, 어저께 뭐 중국집에서 15,000짜리 먹은 거랑 거의 흡사한데 맛이. 이렇게 더 넣어볼까? 역시 라면 스프는 마법의 가루입니다. 마법의 가루. 이야, 이거 멋지다, 이거. 정통 중화요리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집에서 간편하게 해 먹을 수 있어요. 조금만 신경 쓰면 됩니다.
자, 식탁으로 가봅시다. 와, 달 항아리 다 보세요. 달 항아리. 짜자잔, 짜자잔, 짠짠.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반찬도 없습니다. 볶음밥은 원래 그냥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짠짠, 아이고, 아이고. 짜자잔, 짠. 맛있다. 너구리 스프만 갖고 양파 넣고 했는데 맛있어요. 색깔도 딱 먹음직하게 생겼습니다. 계란 한 개, 양파 먹다 남은 작은 양파 반 동가리, 너구리 라면 스프 반 개, 그러고 햇반, 동해안 대게 다리살 조금. 맛있다. 볶음밥이 우유랑 먹으면 또 별미입니다. 별미. 우유를 좀 많이 먹어야 됩니다. 나이가 많이 들수록 우유 먹어야 돼요.